와, 뭐 몇 개가 겹치고 쓰는 거야? 여섯 마리? 상대 랜덤이거든요. 랜덤 만났을 때 좀 대처하는 방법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랜덤 하면은 좀 상대하기가 까다로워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 계시는데, 저는 이제 랜덤 상대할 때 포지 더블 많이 하거든요. 적으면은 이제 포지 더블 하면 되는 거고, 이제 테란토스면은 좀 생더블 느낌으로 입니다. 일단은 ladder에서 저그 만났을 때, 아니 랜덤 만났을 때 대처 방법. 일단 팔팔로 지어주고요. 그리고 서치 갑니다. 바로 팔팔로 서치. 적으면 이제 포지 더블 이제 그대로 하시면 돼요. 그냥 생더블 이제 저는 숙련도가 좀 부족해가지고 생더블을 잘 못하는데, 일단은 한시 아니고요. 첫 서치 실패. 이러면은 포지 짓고, 그러고 이제 두 번째 서치까지 가주면 돼요. 포지 짓고 두 번째 서치까지. 이제 요거 포지 부대 지정 해놓고 취소할 준비 해주세요. 상대 일꾼을 만나거나 상대가 테란이나 프로토스일 때 취소해야 되거든요. 삼 번으로 일단 포지 지금 부대 지정 해놓을게요. 지금 저그죠? 아, 이러면은 뭐야 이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, 예, 예, 너 넘어가면 안 돼, 너 넘어가면 안 돼. 에, 넘어가면 안 돼, 넘어가면 안 돼. 뭐야 얘? 이거 뭐야? 뭐야 이게? 와, 이거 이런 게 돼 이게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뭐야? 뭐 저, 저글링 겹쳐서 아니, 겹치는 게 어딨어? 겹치는 게 어딨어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드론 겹치기가 뭐야? 야, 되는 거야? 상대 십이 압이고 십이 압까지 했고 서치 가는데, 와, 이거 진짜 질 뻔했다 이거. 와, 그거 풀 올려주고요. 자, 파일럿 지어졌고, 여기서 처음부터 이거 뭐 때릴 생각이 없잖아 지금. 와, 몇, 몇 개가 겹치고 있어야 되는 거야? 여섯 마리? 와, pylon 금방 깨져 이러면? 네 마리가 때리는데, 하나 둘 셋 네 마리. pylon 깨졌고, 그 다음에 이거 또 해가지고 또 때려? 와, 양심 진짜 뒤지게 없다 진짜 이거. 세 마리가 때리네, 세 마리가. 아, 이거 pylon 센스 좋았다.